오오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일어나있어. 일어나있어. 마이크 돼 있어. 마이크 돼 있어.
와.
아버지, 아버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난리 나십니다 지금.
와. 와!
구독자 70만 넘으십니다.
70만? 진짜로?
예.
그래갖고 뭐 어떻게?
뭐라도 해야지, 절이라도 한번 해줘, 절이라도.
어? 뭐, 어디다 대고?
야.
아. 아이고, 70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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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제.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저를 두 번 하면 이상하지.
세 번 하십시오, 세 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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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억수로 고맙습니다. 아,
자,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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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고생.
한 번 더 해서 빨리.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70만 꿈의 숫자 고맙습니다.
한 번 더!
감사하니까 감사하니까.
아이고, 아이고, 뭐라카노 멘트를 이제. 아이고, 이거 뭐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네. 예. 고생했다, 고생했다. 그래.
그럴까요? 다리 아픈데? 여기다 그냥 세워놓을게. 자,
자, 이제 이거 보고 하시면 돼요.
아이고, 이 누추한 채널에 70만 고맙습니다.
무릎 백입니다, 아버지.
지금 몇 번 했죠?
커뮤니티에 70만 기념이라고 70번 하기로 했거든요.
몇 번 하는데?
아이고, 108배가 아닌 게 어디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다음 컨텐츠는 뭐하노?
아이고 하니까 꼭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신나게 하이소.
신나게.
우후, 우리 인생 후배님들 감사합니다. 우후.
아이고 우리 경찰 소방관 여러분들 모두 고생 많으시고, 아이고 우리
외국인 구독자?
저기 영어 쓰시는 분들한테.
우후. Thank you very much. Seven. Thank you very much. 7 0 0 0 0 0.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谢谢.
어? 중국은 유튜브 안 되는데.
소주가 아니지. 나 지상렬 씨 이후로 끊었어. 이거 글라스로 마시는 거.
아이고 우후 70만 올 때까지 출연해줬던 모든 연기자들, 연예인들, 우리 또 유튜버들 모두 고맙고 예.
우후. 끝났나?
아니요?
박수 안 치는데.
중간에 힘. 빨리 하세요.
우후.
들어오신 줄 알고.
아니, 기도했어, 기도했어, 기도했어.
몇 번 했노?
43번.
아직 세고 있나? 정확하나? <clears throat> 아이고 도관이야.
화이팅!
화이팅 한 새끼 저 새끼 망했으면 좋겠습니다. 80만 돼도 이런 거 하지 마라.
예. 다 정해져 있잖아. 우리 80만 대.
네, 80m 위에서 뛰어내리기.
80m 위에서? 너희들은 내가 죽어야 끝나지. 어? 간당간당하게 목숨이 붙어 있으면 계속 이런 거 시킬 거고, 그자? 내가 뒤져야 너희들이, 응? 내 영정사진 앞에서, 응? 후회할 날을 웃기다, 너희들. <laughs> 절도 재미없는. 그럼 씨, 야, 절을 뭐 절이 그럼 재밌나 그러면 뭐 어떻게 절을 어떻게 재밌게 하노? 어? 역도 선수 인사로. 자, 감사합니다. 108배 하는 사람들 진짜 존경스럽다. 나열을.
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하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와, 이 소화가 바로 되네. 우후, 감사합니다. 우리 꼰대희 구독해주신 인생 선후배님들, 그리고 우리 똥미 뽕숙이 친구들 모두
자, 이제 마지막.
모두 건강하시고 하는 일 모두 잘 되고 웃는 일만 가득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재미없는데 딴 거 할까요? 그냥?
딴 거 안 낫고.
화이팅! 꼰대희. 화이팅!